아니, 한국은 고속도로도 없는 후진국가 아니었어? 여기. 중국의 한 명문 고등학교에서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간다는 소리에 어이가 없다는 듯 혀를 내두르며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씩씩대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녀의 친구가 한국은 중국보다 물가가 싸서 실컷 먹고 즐길 수 있다고 위로하며 설득하고 있는데요. 과연 그녀들은 한국을 어떻게 알고 있길래 이런 소리를 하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베이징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린샤오입니다. 아버지는 중국 공산당의 고위 간부시고 어머니는 국영기업 임원으로 일하고 있죠. 우리 가족은 베이징 CBD의 가장 높은 아파트에서 살고 있는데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전경이 마치 우리 가족의 지위를 보여주는 것만 같아요. 매일 아침 전용 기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등교하면서 베이징의 웅장한 고층 빌딩들을 바라보는 것이 일상이 됐습니다. 우리 집에는 3명의 가사도우미가 있고 저를 위한 개인 과외 선생님도 5명이나 있죠. 주말이면 아버지의 지위 덕분에 평범한 사람들은 쉽게 가지 못하는 회원제 클럽에서 골프도 치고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하면서 지내요. 특히 아버지는 제가 어릴 때부터 우리는 평범한 가정이 아니다라는 것을 자주 강조하셨습니다. 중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엘리트로 자라나야 한다고 늘 말씀하시죠. 어머니 역시 제가 완벽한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해외 유학까지 고려하며 제 미래를 설계해 놓으셨어요. 하지만 그런 환경 속에서도 저는 가끔 의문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과연 우리가 보는 세상이 진짜 세상의 전부일까? 하지만 그런 생각은 늘 잠깐일 뿐이었죠. 모든 것이 갖춰진 저의 일상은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발전한 나라라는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으니까요. 어릴 때부터 저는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앞선 나라라고 배웠습니다. 선생님들은 항상 중국의 5,000년 역사와 문명, 현재의 경제성장과 기술력을 강조하셨어요. 특히 우리 학교는 중국 최고의 엘리트 학교라는 자부심이 강했고, 저 역시 그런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중국 우월주의적 사고를 갖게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네요. 이번 해외 수학여행지가 한국으로 결정됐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즉시 반대 의견을 제시했어요. 우리 같은 선진국 학생들이 왜 한국 같은 작은 나라에 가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리우 선생님은 제 반발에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저렴한 여행지면서도 독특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야. 하지만 저는 선생님의 말씀이 전혀 납득되지 않았죠. TV에서 본 한국은 그저 가난하고 낙후된 나라일 뿐이었으니까요. 수학여행 준비 과정에서도 저는 계속해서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친구들은 K-팝이나 한국 드라마를 이야기하며 들떠 있었지만 전 그저 시간 낭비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운명이란 건 참 아이러니하네요. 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될 이 여행을 그토록 거부했다니 말이에요. 다른 반 친구들이 유럽으로 떠나는 걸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저는 마지못해 여권을 준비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전 몰랐죠. 이 여행이 제 세계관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거라는 걸요. 드디어 출발 당일이 되었습니다. 베이징 서우두 국제공항에서 저는 classmate들과 함께 한국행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평소 유럽이나 미국 여행만 다니던 저로서는 한국으로 향하는 이 순간이 여전히 불편하기만 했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도 제 마음은 복잡했어요. 옆자리에 멍위안은 K-팝 걸그룹의 공연을 보고 싶다며 들떠 있었고, 리징은 한국 화장품을 잔뜩 구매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하지만 전 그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뿐이었습니다. 한국이 뭐가 좋다고 그래? 우리나라가 훨씬 더 발전했잖아. 제 말에 리우 선생님이 슬쩍 미소를 지으며 다가오셨어요. 린샤오, 가보지도 않고 그렇게 단정 짓는 건 현명하지 않아. 이번 여행이 너에게 특별한 경험이 될 거야. 비행기에 올라 창가에 자리를 잡으며 저는 베이징의 마천루들을 하염없이 바라봤습니다. 이 시간 남짓한 비행시간 동안 저는 최신 태블릿으로 중국의 경제 성장률과 기술 발전 자료를 찾아보며 시간을 보냈어요. 마치 한국과 비교할 만한 자료를 미리 준비하는 것처럼요. 비행기가 서서히 고도를 낮추며 인천 상공에 들어섰을 때 저는 태블릿을 내려놓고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멀리 보이는 낯선 도시의 풍경이 눈에 들어왔죠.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전환점이 바로 여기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비행기가 착륙을 준비하는 동안 리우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여행주의 사항을 전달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제 귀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창 밖으로 보이는 광경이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달랐거든요. 활주로에 늘어선 비행기들의 규모나 공항의 첨단 시설들이 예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죠. 이윽고 비행기가 착륙했고 저희 일행은 입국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제 편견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을 첫 번째 충격을 마주하게 되었죠. 입국장을 빠져나오자마자 저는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믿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갈하게 정리된 무료 휴대폰 대여 부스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죠. 처음에는 무료라는 단어가 잘못 표기된 줄 알았습니다. 이게 정말 무료라는 거예요? 제가 리우 선생님께 묻자 선생님도 똑같이 놀란 표정을 지으셨네요. 부스 직원은 유창한 중국어로 이 서비스가 외국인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최신 스마트폰을 무료로 대여해주고 무제한 데이터까지 제공한다는 거였어요. 저는 즉시 의심이 들었습니다. 분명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속셈이 있을 거예요. 중국에서는 정부가 승인한 특정 통신사의 유심칩을 구매해야만 통신이 가능한데 이렇게 쉽게 최신 스마트폰을 무료로 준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휴대폰을 살펴보면서 저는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예상과 달리 어떤 불법 앱이나 스파이웨어도 발견할 수 없었어요.
오히려 관광객을 위한 교통 안내 앱, 긴급 연락처, 음식점 추천 서비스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특히 놀라웠던 건 이 모든 앱이 중국어로 완벽하게 현지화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런 건 보안상 위험하지 않나요? 제가 부스 직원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그는 한국의 개인정보보호법과 관광객 권리보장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심지어 원한다면 휴대폰 포맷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도 했죠. 이건 분명 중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와이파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항 전체에 설치된 초고속 와이파이는 로그인 절차도 개인정보 입력도 필요 없이 자동으로 연결되었어요. 중국에서는 공공장소에 와이파이를 사용하려면 최소한 전화번호 인증은 필요한데 말이죠. 전송 속도를 테스트해보니 제가 중국에서 써본 어떤 인터넷보다도 빨랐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깨달았어요. 이건 단순한 관광객 서비스가 아닌 진정한 의미의 디지털 인프라구나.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에도 저는 여전히 의심을 완전히 놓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이건 공항에서만 보여주는 특별한 서비스일지도 모르니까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공항 곳곳에 설치된 키오스크에서는 실시간 교통정보와 관광 안내가 8개 국어로 제공되고 있었어요. 심지어 로봇 안내원이 돌아다니며 길 잃은 관광객들을 도와주고 있었죠. 이건 분명 과시용일 거야. 리우 선생님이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공항에만 이런 걸 해놓고 실제 도시는 전혀 다를 거야. 저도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방을 찾으러 가는 동안 본 자동화 시스템들은 분명 과시용 이상이었습니다. 수화물 찾는 곳에서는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베이징 공항에서는 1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려야 했던 수화물이 여기서는 불과 15분 만에 모두 나왔거든요. 게다가 수화물 카트는 무료였고 파손된 가방에 대한 즉각적인 보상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모든 것들을 휴대폰 카메라에 담았어요. 중국의 친구들에게 한국의 허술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준비해온 카메라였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목적으로 사용되고 있었죠. 출구로 향하는 길에 우리 일행은 렌터카 데스크에 들렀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두 번째 충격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공항을 빠져나와 렌터카 데스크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제 더 이상 놀랄 일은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어요. 학생들은 운전면허가 없으니 저희가 운전해드리겠습니다. 렌터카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을 이어갔어요. 차량에는 최신 AI 내비게이션이 탑재되어 있고 실시간 교통정보와 사고 위험 구간 알림, 주변 맛집 정보까지 모두 제공됩니다. 저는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중국의 바이두 내비게이션도 그 정도는 기본으로 제공하니까요. 하지만 제가 탄 차량의 내비게이션 화면을 보는 순간 그런 오만한 생각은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대형 디스플레이에는 증강현실 기반의 길 안내가 펼쳐졌고 차선 변경이나 사고 위험까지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심지어 음성인식은 중국어를 완벽하게 이해했어요. 근처 중국 식당 찾아줘라고 말하자 별점과 리뷰, 웨이팅 현황까지 한 번에 보여주더군요. 차량 내부는 그야말로 달리는 스마트 공간이었습니다. 공기청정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차량 내 공기질을 분석했고 좌석마다 설치된 태블릿으로는 한국의 관광 정보를 검색할 수 있었어요. 문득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혹시 여기서는 유튜브가 되나요? 중국에서는 접속이 완전히 차단된 유튜브였기에 반신반의하며 물어봤어요. 운전기사님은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하셨죠. 여기서는 다 돼요. 유튜브, 구글, 페이스북 모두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저도 모르게 태블릿으로 유튜브를 열어보았어요. 순식간에 화면이 열리며 전 세계의 영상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평소 우회 접속으로도 보기 힘들었던 콘텐츠들을 이렇게 자유롭게 볼 수 있다니. 옆자리의 멍위안도 놀란 눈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스마트 하이패스 시스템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고속도로 통행료를 내기 위해 반드시 정차해야 하는데 이곳에서는 차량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도 자동으로 결제가 이루어졌어요. 리우 선생님은 여전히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런 첨단 장비들 분명 수입품일 거야. 하지만 운전기사님의 설명은 달랐어요. 이 모든 시스템이 한국 기업들의 기술이라는 거였죠. 서울로 향하는 고속도로에 들어서면서 저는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의 풍경을 유심히 살폈습니다. 깔끔하게 정비된 도로, 그 위를 달리는 전기차들, 곳곳에 설치된 충전소까지. 이건 분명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차량이 서울 시내로 들어설 무렵, 저는 중국 SNS에 올리려고 준비해뒀던 글들을 하나둘 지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목을 적었어요. 내가 몰랐던 한국의 모습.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죠. 진짜 놀라운 일들은 이제부터였으니까요. 서울로 향하는 고속도로는 제가 알던 도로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중국의 고속도로보다 차선이 적다는 점에서 실망했어요. 하지만 주행 중인 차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에 의아함을 느꼈죠. 문득 하늘에서 낯선 물체가 눈에 들어왔어요. 드론이었습니다. 저건 교통관리용 드론이에요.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출동해서 현장을 파악하죠. 운전기사님의 설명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국에서도 드론을 사용하지만 주로 배송이나 촬영용이었거든요. 갑자기 내비게이션에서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전방 3km 구간에 안개주의, 차간 거리 확보하세요. 동시에 고속도로 전광판에도 같은 메시지가 뜨더니 제한 속도가 자동으로 조정되었어요. 날씨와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교통체계가 바뀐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리우 선생님은 여전히 불만이었어요. 규제가 너무 심한 것 같아.
운전자를 믿지 못하나 봐. 선생님의 말씀에 몇몇 친구들도 동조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운전자의 자유도가 더 높으니까요. 제한 속도도 더 높고 차선 변경도 자유롭죠. 하지만 저는 달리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체계적인 관리 덕분에 도로가 더 안전하게 느껴졌거든요. 중국의 고속도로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급정거나 위험한 추월이 여기서는 거의 보이지 않았어요. 모든 차들이 마치 하나의 톱니바퀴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인상적이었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사고 현장을 한 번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중국에서는 수시로 마주치던 교통사고 현장이 서울까지 가는 이 시간 동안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도로 상태도 깨끗했어요. 패인 곳이나 갈라진 곳 없이 아스팔트가 반들반들 빛났죠. 너무 답답해. 이렇게 규제가 심하면 물류 비용도 많이 들 텐데. 리우 선생님이 또다시 말씀하셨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수많은 화물차들은 그런 우려가 무색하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정해진 규칙 덕분에 물류 이동이 더 효율적으로 보였어요. 휴게소가 5km 앞에 있는데 잠시 쉬었다 가는 게 어떨까요? 운전기사님의 제안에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피곤도 했고 화장실도 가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어요. 한국의 휴게소가 또 다른 문화 충격을 안겨줄 거라는 걸요. 차가 휴게소로 진입하는 순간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건 분명 제가 알던 휴게소의 개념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으니까요. 드디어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간단한 화장실과 매점 정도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 앞에 펼쳐진 건 마치 작은 쇼핑몰 같았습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정갈하게 정리된 푸드코트가 눈에 들어왔어요. 중국어 메뉴판은 기본이고 키오스크에서 주문할 때는 중국 결제 시스템까지 지원되더군요. 게다가 음식의 퀄리티도 놀라웠습니다. 분식과 한식은 물론 중화요리까지 있었는데 맛도 훌륭했어요. 여기가 정말 고속도로 휴게소가 맞나요? 제가 운전기사님께 물었더니 그분은 웃으시며 시설들을 하나씩 설명해 주셨어요. 24시간 운영되는 편의점, 안마의자가 있는 수면실, 심지어 샤워실까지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밖으로 나가보니 더 놀라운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전기차 충전소가 줄지어 있었고 각 충전기마다 디스플레이로 대기 시간까지 안내해주고 있었습니다. 주차장에는 실시간 주차 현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빈자리를 쉽게 찾을 수 있었죠. 휴게소 한쪽에는 작은 공원도 있었어요. 반려동물 산책로, 어린이 놀이터, 심지어 작은 도서관까지 있었죠. 특히 눈에 띈 건 공원 한켠에 있는 태양광 패널이었습니다. 휴게소에서 사용하는 전기의 일부를 직접 생산한다고 해요. 리우 선생님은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였습니다. 이런 시설, 유지 비용이 얼마나 들까? 세금 낭비 아닐까? 하지만 곧 선생님의 의심도 누그러들었어요. 화장실을 다녀오신 후였죠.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놀랐어. 무료인데도 호텔 수준이네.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저는 유튜브로 다른 휴게소 리뷰들을 찾아봤어요. 놀랍게도 이곳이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다. 한국의 모든 휴게소가 이런 수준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휴게소는 루프탑 카페도 있고 계절별로 특별한 문화 행사도 연다고 하더군요. 다시 차에 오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바로 선진국의 모습이구나. 그동안 제가 얼마나 좁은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런 깨달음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부산으로 향하는 여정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건 더 큰 충격이었으니까요. 드디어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이었는데 도시의 불빛이 마치 보석처럼 반짝이는 게 인상적이었어요. 리우 선생님은 부산의 유명한 고급 레스토랑을 예약했다며 우리를 이끄셨습니다. 여기가 부산에서 제일 유명한 한우 레스토랑이래. 선생님의 말씀에 저희는 모두 기대에 부풀었어요. 중국에서도 한우는 최고급 쇠고기로 알려져 있었거든요. 하지만 메뉴판을 받아든 순간 우리 모두의 얼굴이 굳어버렸습니다. 이게 정말 가격이 맞나요? 멍위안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1인당 최소 10만 원. 중국 돈으로 환산하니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죠. 리우 선생님의 얼굴도 창백해졌어요. 분명 인터넷에서는 이렇게 비싸지 않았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 선생님이 검색하신 가격은 점심 특선 메뉴였고 저녁에는 프리미엄 코스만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일행 대부분이 이런 고급 식사를 예상하지 못했기에 준비해온 금액이 한참 부족했어요. 죄송하지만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될까요? 리우 선생님이 직원에게 말씀하셨지만 이미 예약금이 결제된 상태였죠. 취소하면 위약금이 발생한다고 했어요. 분위기는 점점 어색해졌고 우리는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그때였어요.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중년 신사가 우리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혹시 중국에서 오신 학생들인가요? 유창한 중국어로 말을 건네는 그분은 부산의 한 대기업 임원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어요. 상황을 듣고 난 그분은 잠시 고민하시더니 직원을 불러 무언가를 상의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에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의 선배로서 후배들을 대접하고 싶네요. 순간 저는 당황스러웠습니다. 낯선 사람의 호의를 이렇게 쉽게 받아도 되는 걸까? 하지만 그분의 진심 어린 미소를 보니 거절하는 게 오히려 실례일 것 같았어요. 리우 선생님도 난처해 하셨지만 그분은 오히려 즐거워 보였습니다. 저도 젊을 때 중국에서 공부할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 현지 분들에게 받은 도움이 너무 컸죠. 이제 제가 그 은혜를 갚을 차례랄까요? 그렇게 우리는 인생에서 먹어본 적 없는 최고급 한우 코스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음식의 맛보다 더 감동적이었던 건 낯선 이의 따뜻한 배려였어요. 그런데 이날의 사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왔을 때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으니까요. 식사를 마치고 레스토랑을 나왔을 때 갑자기 누군가가 다가왔습니다. 자신을 장웨이라고 소개한 그는 우리와 같은 중국인이라며 친근하게 말을 걸었어요. 학생들이 이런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다니 대단하네요. 혹시 결제는 잘 하셨나요? 그의 말에 리우 선생님이 잠시 당황하는 기색을 보이셨어요. 아까 있었던 일을 어떻게 알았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지만 그의 친절한 태도에 경계심은 금세 누그러들었습니다. 장웨이는 자신이 부산에서 10년째 살고 있는 교포라고 했어요. 제가 아는 환전소가 있는데 거기가 환율이 제일 좋아요. 필요하시다면 안내해드릴 수 있는데. 리우 선생님은 잠시 고민하시다가 동행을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가 우리를 데려간 곳은 환전소가 아닌 어두운 골목이었어요. 그곳에는 이미 두 명의 남자가 기다리고 있었죠. 여기 중국인 학생들이 돈이 좀 필요하다는데. 장웨이의 목소리가 갑자기 차가워졌습니다. 리우 선생님은 창백한 얼굴로 자리를 피하려 하셨어요. 하지만 그들은 우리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돈을 빌려주면 되잖아. 이자도 그리 높진 않아. 한 달에 30%뿐이야. 저는 그제서야 상황을 깨달았어요. 이들은 불법 사채업자였고 레스토랑에서부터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중국인이라고 믿고 따라왔던 우리의 순진함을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당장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제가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그러자 장웨이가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신고해봐. 여긴 우리 구역이니까. 하지만 그때였어요. 골목 입구에서 갑자기 순찰차의 불빛이 비춰왔습니다. 알고 보니 레스토랑 지배인이 우리가 수상한 사람과 함께 나가는 것을 보고 신고를 했다고 해요. 장웨이와 그의 일행은 순식간에 사라졌고 우리는 겨우 위험한 상황을 모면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서에서 진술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같은 중국인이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이런 일을 당하다니. 하지만 더 놀라웠던 건 한국 경찰의 신속한 대응이었습니다. 신고 후 불과 3분 만에 현장에 도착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어요. 이 사건은 제게 큰 교훈을 주었습니다. 국적이 같다고 해서 무조건 신뢰할 수는 없다는 것, 그리고 한국의 치안 시스템이 생각보다 훨씬 체계적이라는 것을요. 그날 밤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호텔로 돌아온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부산의 야경을 바라보며 이번 여행에서 겪었던 모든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처음 한국행 비행기를 탈 때만 해도 저는 이곳을 무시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며칠 만에 제 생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인천공항에서 마주한 최첨단 시스템들, 고속도로의 완벽한 교통체계, 휴게소의 놀라운 시설들. 모든 것이 제가 알고 있던 한국의 모습과는 달랐죠. 특히 오늘 있었던 일은 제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레스토랑에서 만난 그 중년 신사의 따뜻한 배려와 장웨이 일당을 신속하게 검거한 경찰의 전문성이 대조적으로 떠올랐어요. 같은 중국인에게 당할 뻔했던 사기를 낯선 한국인들이 막아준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휴대폰을 열어보니 부모님께 보낼 뻔했던 메시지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은 우리보다 훨씬 뒤처진 나라예요. 여기 오길 정말 후회해요 같은 내용들이었죠. 부끄러운 마음에 하나씩 지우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중국의 뉴스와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만 믿고 실제 모습은 보려고도 하지 않았던 거죠. 한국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된 나라였고 더 중요한 건 그 발전이 겉모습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였어요. 도시의 인프라, 시민들의 질서의식, 타인을 배려하는 문화. 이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하나의 선진사회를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이런 시스템이 특별한 곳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일상 곳곳에 녹아있다는 점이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제게 말을 걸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알던 세상은 이것보다 훨씬 더 넓어. 그래요. 이제야 저는 진정한 세상을 보기 시작한 걸지도 모르겠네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일은 어떤 새로운 발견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제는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설렘이 가득했죠. 아직 여행은 끝나지 않았으니까요. 마지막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호텔 루프탑에서 부산의 일출을 바라봤습니다. 해운대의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태양을 보며 이번 여행이 제게 준 의미를 곱씹어봤어요. 귀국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한국 화장품을 샀습니다. 예전에는 중국 제품이 더 좋다고 고집했었는데 이제는 달리 보이더군요. 쇼핑백을 들고 있는 전 세계 관광객들을 보며 생각했어요. 이들도 나처럼 한국의 매력을 발견했겠지. 베이징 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웅장한 건물과 최신식 시설들이 여전히 인상적이었지만 이제는 겉모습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은 시스템의 효율성과 시민의식의 성숙도에 있다는 것을요. 학교로 돌아온 후 저는 친구들에게 한국 여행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대부분이 의심스러운 표정이었죠. 그냥 너무 과대 포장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제가 찍은 영상과 사진들을 보여주자 그들의 반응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놀라워했던 건 한국의 디지털 인프라였습니다. 공공 와이파이의 보편화, 교통 시스템의 효율성, 그리고 일상에 녹아든 첨단 기술들. 제 친구들도 점차 기존의 편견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반 친구 중 한 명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 이번 여행에서 많이 변한 것 같아. 맞아요. 저는 변했습니다. 더 넓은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됐고, 다른 문화와 사회를 이해하는 법을 배웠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습니다. 대학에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공부하고 싶어요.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더 깊이 이해하고 싶습니다. 이번 여행은 제게 그런 꿈을 꾸게 해준 소중한 계기가 됐죠. 얼마 전에는 아버지께서 제 변화를 눈여겨보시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구나. 맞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진정한 애국심은 맹목적인 자부심이 아니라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배우려는 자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창밖으로 베이징의 스모그 낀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합니다. 우리도 언젠가 한국처럼 맑은 하늘을 되찾을 수 있겠죠? 이제 저는 믿습니다. 진정한 발전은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이번 여행은 끝났지만 제 여정은 이제 시작입니다. 더 넓은 세상을 향해 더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고 더 큰 꿈을 안고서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울림이 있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남겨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